예, 그요?
오, nice on.
아, 이제 나오네. <laughs> 이제 나오네.
자, 지금 현민 씨가 지금 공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미 이쪽에서 한번 체크를 했어야죠. 그죠? 그랬으면 훨씬 여기가 아, 저쪽보다 약간 내리막이구나 이런 checking을 분명히 하고 갔어야 되는데 지금 가면서 지금 거리만 checking을 하고 지금 또 저 자리에서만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항상 퍼팅은 루틴이 있어야 돼요. 반대에서 무조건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오셔갖고 자기 자리로 가면서 checking을 하면 크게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충분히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거든요. 지금 저렇게 해서 바로 치겠죠? 오! 아, 아쉽습니다. 그래도 오늘 그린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
아, 이런.
지금 저 거리에서 못 넣어서 지금 결국에는 two on에 3퍼터를 하고 말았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짧은 거리라도 정보를 자꾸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되게 좋아요. 그래야 실수의 확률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
이거의 문제점 뭐예요?
첫 퍼터가 이렇게 썩 나쁘진 않았는데 또 루틴을 안 지켰어요. 반대에서 안 보고 그냥 가서 또 막, 왜냐 지금 급하거든 괜히.
아, 그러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 템포가 계속 그렇게 돼요. 그러니까 선수들은 정말 그 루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. 그 습관을 꼭 갖거든요. 그래야 올바른 정보를 같은 시간 안에 얻을 수가 있어요.